되는데.
아니, 나도.
자, 건이는 잘 먹나? 그렇지. 그렇지. 어휴, 소세지도 먹어야지, 건아. 그건 밥 먹지 말고. 응?
어머, 아니야. 그냥 다 먹을 거야. 손이 안 거야.
뭐라고?
밥만 먹을 거야.
씻어줘.
응?
물 먹으면 안 매우고. 물 먹으면 안 돼. 내 먹게. 네가 매우겠지.
음, 음, 음. 먹어봐 또. 또 먹어. 소세지 먹어봐.
나 또 소세지 먹어.
음.
봐봐.
음. 어이구 잘 먹어. 어이구. 깍두기도 먹었어?
어, 어.